자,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입니다. 이런 유머가 소개된 적이 있습니다. 아무리 얼굴을 봐도 개성 있게 생긴 어느 여 집사님이 자기 얼굴에 한이 맺혀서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제가 성형수술을 하고 싶은데 해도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즉각적으로 응답하셨습니다. 그래, 오죽하면 그러겠냐. 성형수술해라. 그래서 그 집사님은 곧바로 병원에 가서 견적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예상외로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미 하나님 앞에 응답을 받은 일이기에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집사님은 무리를 해서 얼굴 여기저기를 다 뜯어고치는 엄청난 공사를 했습니다. 수술을 마치고 마취해서 깨자마자 얼른 거울로 다가갔습니다. 거울에 비춰진 모습은 너무 달라 보였습니다. 성형이 잘 된 겁니다. 아, 이제는 병원 밖에 나가서 이 얼굴을 가지고도 어느 누구로부터 괄시를 받지 않겠지. 자신만만하게 생각을 하고 퇴원을 해서 집으로 가는데요. 횡단보도를 건너다가 갑자기 달려오던 자동차에 치여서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래도 그 집사님은 예수님을 잘 믿었기 때문에 천국에 갈 수 있었습니다. 그 집사님은 천국에 도착하자마자 하나님께 따졌습니다. 하나님, 세상에 그렇게 비싼 돈을 들여서 수술해 놓았더니까 집에 가기도 전에 천국으로 불러들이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그럴 것 같았으면 차라리 수술하지 말라고 그러시지 왜 수술하라고 말씀해 놓고 수술 마치자말자 그 천국으로 불러들인 겁니까? 그 집사님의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계시던 하나님께서 잠시 머뭇거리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더랍니다. 야, 내가 하도 많이 뜯어고쳐서 나도 넌 줄 몰랐다. 미안하다 그랬답니다. 뭐 누가 웃으라고 만든 유머겠지만 여러분, 이 이야기처럼 우리의 기대와는 전혀 다르게 일이 진행될 때가 있습니다. 번창하던 사업이 갑자기 폭삭 망할 때가 있습니다. 아침부터 일찍까지, 일찍부터 늦게까지 열심히 일을 했지만 경영진들의 잘못으로 인해서 다니던 회사가 하루아침에 망해서 실직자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조깅을 하고 몸에 좋지 않던 음식은 멀리하고 잘 관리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암에 걸렸다라는 판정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또 착하게 공부만 잘하던 우리 아이가 또 이상한 친구를 만나서 삐뚤어져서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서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기대했던 바와 전혀 다르게 진행될 때가 있죠. 여러분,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의 삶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느 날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말씀을 듣죠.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여러분, 이 말씀 안에는 세 가지 약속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큰 민족을 이루어 주겠다. 또 이름을 창대케 해주겠다. 또 복의 근원이 되게 해주겠다. 이 세 가지 약속을 받죠. 자, 이 약속을 받게 된 아브라함은 정든 고향을 떠나 무려 천 킬로미터나 떨어진 가나안 땅을 향해 떠납니다. 이미 고향을 떠날 때 그의 마음에는 가나안에서 누릴 풍성한 복을 기대하고 설렘을 가지고 떠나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막상 가나안 땅에 도착했지만 어느 누구도 아브라함 가족을 환영해 주지 않았습니다. 환영해 주기는커녕 오히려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은 이상한 시선으로 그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렇다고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 먹을 것과 마실 것이 충분했는가? 그렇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십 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약속의 땅, 축복의 땅으로 갔는데요, 그 땅에 심하게 기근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생각으로라면 이 가나안 땅에는 먹을 것과 마실 것이 풍부해야 맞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간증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이 도착한 이 땅에는 축복은 고사하고는 심한 기근이 들어있습니다. 먹을 것이 없고 마실 물이 없는 거예요. 자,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음에도 불구하고 복은커녕 오히려 더 큰 어려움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본문, 마가복음의 본문을 살펴보면 예수님의 제자들도 아브라함과 같은 상황에 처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제자들이 이 상황을 만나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예수님이 일으키는 기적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따라왔던 수만 명의 군중들에게 보리떡을 제공하시고 물고기를 제공하시고 그러고도 열두 강주리가 남을 만큼 엄청난 기적을 목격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사십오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다음에 제자들을 재촉하는데 어떻게 말하시는가 하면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갈릴리 건너편, 갈릴리를 건너서 그 건너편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 말에 제자들은 순종하죠. 이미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했던 이 제자들은 사기 충천에서 배를 타고 갈릴리 건너편으로 가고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가지 않고 이 제자들만 먼저 보냈습니다. 아마 모르게 몰라도 이 배를 탄 제자들은 바로 전에 일어났었던 오병이어의 사건에 대해서 서로 말하고 있었을 것이고 대단히 흥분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또다시 이 갈릴리 바다 저 건너편으로 가서 일어날 또 다른 기적을 기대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제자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대로 갈릴리 바다 저편으로 가기 위해서 이 배에 올라탔는데 풍랑이 일어납니다. 이들의 기대와 달리 심한 풍랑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바다가 점점 거세지고 배가 깨질 만큼 큰 풍랑이 일어나서 이 배가 뒤집힐 것 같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했지만, 놀란 기적을 경험했지만 그 다음에 오는 것은 그들의 생각과는 달리 풍랑이었습니다. 그들은 이 배가 뒤집히지 않도록 힘껏 힘껏 노를 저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풍랑은 더 거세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때로 예상치 못한 이 고난, 풍랑을 만날 때가 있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는데, 신앙생활 잘 했는데 그럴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주님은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주님이 이 제자들에게 갈릴리 저, 저 건너편으로 가라고 말씀하신 다음 우리 주님은 기도하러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목격한 후 환호하고 있는 군중들과 제자들을 떠나서 기도하러 가시는 거예요. 제자들은 그때 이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면서 풍랑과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 주님은 기도하고 계십니다. 아마 어떤 분들은 주님의 이런 모습을 보고 이렇게 말할지도 모르겠어요. 주님, 너무하신 것 아닙니까? 지금 제자들이 큰 풍랑을 만나 배가 뒤집혀 죽게 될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기도만 하고 계십니까? 이렇게 따지고 싶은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사십칠 절과 사십팔 절을 보면 오늘 마가복음의 기자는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사십칠 절과 사십팔 절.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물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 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에게 오사 지나가시려고 하시매.
자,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사십팔 절에 보시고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보시고. 주님께서는 제자들이 처한, 처한 상황을 보고 계셨습니다. 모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보고 계셨습니다. 비록 주님께서는, 비록 주님께서는 제자들 떠나 기도하러 산에 가셨지만 산 위에서 힘겹게 노를 저으며 고생하고 있는 제자들을 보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독일 전쟁사를 보시면 이 차 세계대전 중에 장렬하게 전사했던 한 통신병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폭풍우가 몰아치는 한 통신병의 이야기. 폭풍우가 몰아치는 한 여름밤에 프랑스에서 벌어진 어느 전쟁터로부터 아군 본부에 걸려온 전화를 통해 다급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우리는 적군에게 완전히 포위되었다. 긴급하게 구조를 요청한다. 근데 안타깝게도 도중에 통화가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도움을 요청하던 통신병이 사고를 조사하다 보니까 폭풍우에 의해서 전선줄이 잘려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자, 이것을 이으려고 했지만 한 일 미터가량이 모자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도 못한 통신병은 양쪽에 전선줄을 벗겨서 양 손가락에 전선줄을 묶고 자기의 몸을 통해서 에스오에스가 아군 본부에게로 전해지도록 했습니다. 결국 도움을 요청받은 본부에서 구조대를 파견해서 위기에 빠져있던 아군을 무사히 구조했습니다. 그런데 본부에 긴급히 도움을 요청했지만 그 통신병은 감전사로 죽고 말았습니다. 독일 교회에서는 이 숭고한 통신병의 죽음을 일컬어서 중보 기도의 전형이라고 불렀고, 그때부터 독일 교회는 중보 기도를 시작했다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이천 년 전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끊어졌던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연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구원받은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누가 정죄하려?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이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신다. 그러므로 예기치 않은 풍랑을 만났을 때, 인생의 위기를 만났을 때 우리 주님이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조금 더 의심하지 마시고 그 하나님의 신실함을 붙들고 그 앞에 나아가면 우리의 삶이 회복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주님은 우리에게 가장 합당한 때에 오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형편을 알고만 계시고 구경만 하고 계시는 분이 아니시죠. 주님 우리에게 가장 필요할 때 찾아오십니다. 다시 한번 사십팔 절을 보시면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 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자, 제자들이 힘겹게 노 젓는 것을 보신 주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밤 사경쯤에 제자들에게 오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밤 시간을 사 등분으로 나누거든요. 저녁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를 초경, 그리고 밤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를 이경, 밤 열두 시부터 새벽 세 시까지 삼경, 그리고 새벽 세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를 사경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바람 한가운데에서 큰 풍랑을 만났던 해 저무는 시간부터 밤 사경까지, 새벽 다섯 시, 여섯 시까지 사투를 벌인 거죠. 그들은 밤새도록 그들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하고 싸웠을 거예요. 근데 아무, 아무도 자기를 도와주지 않으니까 모든 것을 포기하고 그냥 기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이 오시려면 좀 빨리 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우리 주님이 사경에 오셨다는 거예요. 새벽 세 시부터 여섯 시 사이에 오시는 거예요. 우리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시간과 주님께서 우리의 오시는 시간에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어떤 문제 앞에, 어떤 사건 앞에 성급할 때가 있습니다. 즉시 응답이 안 되면, 즉시 해결이 안 되면 도무지 어떻게 할 줄 모르고 불안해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제가 어느 사이트에서 봤, 봤던 내용인데요. 한국인의 급한 성질 베스트 뭐 백한 가지라는 제목을 읽은 적이 있는데요. 백한 가지지만 다 소개할 수 없고 일곱 가지만 제가 써왔는데요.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외국인은 자판기에 커피가 다 나온 후 불이 꺼지면 컵을 꺼낸다. 그러나 한국인은 자판기 커피 눌러놓고 컵 나오는 곳에 손을 넣고 기다린다. 그러다가 가끔 튀는 커피에 손을 대기도 한다. 둘째로, 외국인은 사탕을 주면 빨아먹는다. 그러나 한국인은 깨물어 먹는다. 그러다 이빨이 부러지는 경우도 있다. 셋째로, 외국인은 아이스크림을 혀로 핥으며 천천히 먹는다. 그러나 한국인은 아이스크림을 입을 크게 벌려 베어 먹는다. 그러다 때로 순간적인 두통에 머리를 감싸고 괴로워할 때도 있다. 넷째, 외국인은 버스가 올 때 정류장에 서서 기다리다 천천히 승차한다. 그러나 한국인은 일단 기다리던 버스가 오면 도로로 내려간다. 그리고 버스 출입구에 손을 대고 승차한다. 다섯째로 외국인은 야구는 구 회 말 이사부터 힘내라 우리 편 하면서 끝까지 응원한다. 그러나 한국인은 다 끝났네 나가자 라고 말하며 구 회 말 이사쯤 되면 관중이 반으로 줄어있다. 여섯째로 외국인은 영화의 마지막 엔딩씬과 영화 제작에 참여한 스태프들의 이름을 보면서 여운에 젖는다. 그러나 한국인은 영화가 끝나자 말자 빨리 안 나갈 거야 하며 나가버린다. 아마 극장에도 리모컨이 있었으면 채널을 돌렸을 것이다. 일곱째로 외국인은 그 영화 어땠어? 연기는 내용은 이라고 말한다. 그러나 한국인은 아 그래서 끝이 어찌게 된 거야 라고 말한다. 여러분, 물론 다 맞는 말은 아니겠지만 한국인이 얼마나 그 성격이 급하고 또 시간에 쫓기며 사는지를 잘 관찰하며 썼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지금 꼭 도와주셔야 돼요. 그래도 응답이 안 올 때가 있잖아요. 우리 주님이 아직 때가 안 됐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때와 주님의 때가 다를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쓰는 시간은 크로노스 시간이잖아요. 그러나 우리 주님이 쓰는 시간은 카이로스의 시간입니다. 우리의 이성으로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있죠. 하나님 앞에 탄원해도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어떻게 해요? 때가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여러분, 바닷가에 빠진 사람 어떻게 구조하죠? 금방 들어가지 않잖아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무리 소리쳐도 빠진 즉시 구조대원들이 들어가지 않죠. 언제 들어갑니까? 힘이 소진되었을 때 기다렸다가 들어가죠. 우리 주님이 그렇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합당한 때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나보다 우리 주님이 훨씬 우리의 상황을 더 잘 알고 계십니다. 주님 지금 도와주세요, 지금 응답해 주세요 라고 했지만 우리 주님으로부터 아무 응답이 없다면 어떡해요? 우리 주님이 가장 적절한 때, 가장 합당한 때에 응답하시겠구나 그러고 기다리는 지혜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앞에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기다리십시오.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 믿고 인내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시간표에 따라 우리 주님이 움직이지 않고 하나님의 스케줄에 따라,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님은 우리의 어떤 문제라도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본문 사십팔 절 하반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자, 예수님께서는 큰 풍랑을 만나 고생하고 있던 제자들에게 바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고난을 보시고도 제자들의 배를 지나치려고 했었습니다. 이건 특별한 의도가 있었던 거예요. 주님께서는 제자들의 어려움을 보고도 그냥, 그냥 지나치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제자들의 믿음을 시험코자 했던 겁니다. 다행히 제자들이 지나쳐 가시는 예수님을 향해 소리 질렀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자세가 필요해요. 여리고 성에 살던 소경 바디매오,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고 어떻게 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발걸음을 멈추게 해서 고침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 앞에 나와 주님 앞에 부르짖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 그때 우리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오십 절 말씀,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어떻게 해요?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자, 안심하라, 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헬라어 성경에 보면 이 나는 주권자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온 게 아니에요. 해결자이신 주권자이신 예수님이 오시는 거예요. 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우리 주님이 오시면, 그분이 우리에게 다가오시면 우리 삶의 문제들은 해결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 걱정은 우리 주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 풍랑은 우리 주님이 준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주님이 오시면 풍랑은 잠잠해지는 것이고, 주님이 오시면 두려움과 근심은 떠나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을 아십니까? 이 루즈벨트 대통령이 젊었을 시절에 갑자기 소아마비에 걸렸어요. 갑자기 소아마비가 온 거예요. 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쇠붙이를 갖다 놓고 고정시킨 채 휠체어를 타고 그렇게 다녀야만 했습니다. 정치가로서 한창 활동해야 될 그런 시기에 그에게는 너무 큰 시련이었어요. 깊은 절망감, 자괴감에 빠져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내인 엘레나가 한참 자기 남편을 쳐다보면서 바라만 보고 있었던 어느 날에 며칠 동안 비가 막 내리는 거예요. 폭우 같은 비가 내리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다시 하늘이 맑게 개는 겁니다. 하늘이 맑게 갠 그날 엘레나가 루즈벨트를 휠체어에 태워서 정원으로 나갑니다. 하늘은 더없이 맑았고 정원에는 꽃향기가 물씬물씬 풍겼습니다.
그때 엘레나가 다정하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가 오거나 흐린 날 뒤에는 꼭 이렇게 맑은 날이 오는 거예요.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뜻하지 않은 사고로 다리가 불편해졌지만 그렇다고 당신 자신 바뀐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의 이 시련은 더 겸손하게 맡은 일을 열심히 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일 거예요. 조금만 더 힘을 내세요. 이 말에 루즈벨트가 감동을 하고 생각을 바꿨습니다. 열등의식과 패배감에 사로잡혀있던 루즈벨트가 새롭게 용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왕성하게 정치활동을 해서 미국의 큰 역사에 족적을 남기는 위대한 대통령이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격려도 힘이 있다면 오늘 우리 주님이 말씀하고 있잖아요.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우리의 삶을 파괴시키는 근심, 우리의 삶을 무력화시키는 걱정, 그 앞에 우리 주님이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 주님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 들어오시면, 우리 삶 가운데 개입해 주시면 모든 문제는 다 해결되게 될 줄 믿습니다. 음. 마지막 스토리 하나만 소개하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아프리카 선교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리빙스턴에 대한 스토리인데요. 리빙스턴이 십육 년간 아프리카에서 고독과 싸우다가 고국에 돌아왔을 때 자기 고향에 있는 글래스고 대학에서 특강을 했답니다. 그때 한 학생이 손을 들고 이렇게 물었어요. 그렇게 고생스럽게 고독한 환경에서 어떻게 십육 년간 사역할 수 있었습니까? 그러니까 리빙스턴은 서슴지 않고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주님의 두 마디 약속이 나로 하여금 신음이나 불평 대신 찬송을 부르며 승리하게 했습니다. 첫 번째 약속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두 번째 약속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에 의지해서 그는 십육 년간의 선교사역을 힘있게 감당할 수 있었다 그럽니다.
절대로 절대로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는 우리 주님의 신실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믿음의 경주를 승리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그 주님만을 의지하고 세상 앞에 승리하는 믿음의 권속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